안녕하세요. 지우빈TV의 지우빈 아빠예요. 저희 가족은 주말 이틀을 시골에서 보내고 있는데요. 이번에 시골에 하천이 꽁꽁 얼어 아이들이 스케이트와 썰매를 탈 수 있도록 한번 해줘 보려고 해요. 일단 그간 많은 눈이 내렸기 때문에 제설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진입로와 그다음 스케이트를 탈 수 있도록 트랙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편에는 트랙을 만들었고요. 한 곳에는 피겨스케이트를 배우고 있는 첫째가 기술을 연습할 수 있도록 약간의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눈밭에서 뛰어놀고 있는 두 마리 하얀 짐승은 체리와 망고라고 하는 저희 가족입니다. 이제 막 8개월이 된 진돗개로 둘이 남매입니다. 너무 멀리 가서 제가 계속해서 이리 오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눈을 어느 정도 치우고 눈밭에서 체리와 망고와 함께 뛰어놀았는데요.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 5월에 태어나 6월에 저희 가족에게 왔는데요. 벌써 저희와 함께한 지도 7개월이 된 아이들입니다. 이미 가족만큼이나 소중한 아이들이고요. 둘은 남매이지만 참 다릅니다. 암컷인 체리는 따뜻한 곳에서 자는 걸 좋아하고요. 수컷인 망고는 항상 눈에서 잘 정도로 시원한 곳을 좋아합니다. 제가 집을 만들어주고 보일러까지 깔아주었는데도 망고는 영하 17도에서도 항상 밖에서 잠을 잡니다. 스케이트를 오랜만에 타니 정말 재밌었는데요. 보니까 제가 제일 신난 것 같네요. 눈을 치우지 않은 쪽에서도 스케이트를 타보니 잘 밀리긴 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곳에서 울퉁불퉁한 요철이 튀어나와서 아무래도 조금 위험한 것 같았습니다. 지아, 너무 빨리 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하천 옆에 살면 가족끼리 함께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가 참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가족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